익명의 주민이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마음으로 효창동 주민센터에 손편지와 직접 만든 수제 마스크 20개, 기성 마스크 10개를 기부했습니다. 신동아건설이 신동아 쇼핑센터에 입주한 50여 개 상가 소상공인에게 오는 6월까지 3개월간 임대료의 50%를 감면해주는 착한 임대인 운동에 동참했습니다. 텐마인즈와 열심히 커뮤니케이션즈가 코로나19로 인한 국가 재난위기 극복에 동참하기 위해 용산구에 손세정제 1,000개와 보건용 마스크 100장을 기부했습니다. 이태원 건물주 모임, 이태원 일동 주민자치위원회, 이태원 관광특구연합회가 합동으로 이태원 상가 일대 건물주들에게 임대료 인하를 시행하는 착한 건물주 운동 독려 안내문을 돌렸고 건물주 30여 명이 이에 동참했습니다. 후암동의 코로나19 극복을 응원하는 미담 사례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한국에너지재단이 동주민센터에 KF80 마스크 500장을 보내왔고 후암동 통장협의회가 성금 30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또 후암동 교동협의회는 면마스크, 손세정제 등이 담긴 성품을 동주민센터에 전달했습니다. 전 후암동 통장 윤영채님과 후암동 모임 고향 가는 길이 코로나19 선별진료소 운영 직원들의 노고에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 비타민 음료 2,000개를 전달했습니다. 익명의 주민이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마음으로 보광동 주민센터에 마스크 18개와 성금을 노인과 장애인을 위해 써달라는 편지와 함께 기부했습니다. 이처럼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고 있는데요. 용산구도 우리 구민과 함께 코로나19 사태를 극복하기 위해 건강 취약계층 식사 지원, 착한 임대인 사업, 취약계층 긴급꾸러미 지원 사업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구의 노력과 구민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으로 어려움을 함께 이겨내길 바랍니다.